이거 게임 터지는 수준이야 진짜로.
우와.
나이스!
나이스.
와, 개털었다 진짜.
와, 미쳤다.
다시 빼고 나이스!
어?
나이스 들어갔다! 까까까까까까!
와.
이러면서 본진 다크!
본진 다크 나이스.
도매!
와, 아니 이거 학살 수준인데?
와, 대박이다.
어 잘한다. 너무 완벽한데? 뭐 하려나? 포지, 포지 서치해도 될 것 같은데.
포지 서치.
이 맵은 누가 좋아요?
이메 토스가 어 괜찮아.
토스가 좋아.
음.
제일 제일 나아 그래도 뜨는 맵 중에서는.
음.
근데 이게 이 맵이 근데 좋은데 후반 가면 은근히 저그가 선발 먹고 막 이러면 반땅 할 만한 것 같던데?
아 거기까지 가면은 이제 저가 괜찮은데 그 전에 드라템 때 저가 엄청 힘들어하던데.
맞지? 하긴 지킬 때가 너무 많다, 맞지?
어 그리고 토스가 이거 삼렉 먹 삼렉을 빨리 먹으니까 힘이 뿜어져 나와서
음.
음.
어, 완전 뺑 돌아가는데 어, 오버풀 좀 아쉽네 이거는. 이러면 좋을 거 없는데? 인정?
이러면 애매해.
어,
까비.
오버풀.
오버풀.
여기 세 시가 섬이에요? 아닌가? 그냥, 그냥,
세이섬.
섬이야 섬이야.
아.
어? 이겼다.
나이스.
기세 좋았다잉?
어?
잉?
오 나이스. 잡았다 이거. 아 이거 장... 아 이거 무조건 잡는 거였는데.
어?
어 잡아 이거 잡아.
어?
아 재욱이 형은 이거 이거
어.
까비.
너무 아쉬운데?
재욱이 형 근데 이런 류는 아니야 근데.
윤철 오빠였으면 눈깔 돌아가서 저거 끝까지 따라가.
아이 이미 잡았어 이미 잡았어 이미 잡았어.
어 나 난 저거 못 잡으면 나 못 잡으면 게임 졌어 이거.
<laughs> 음.
이미 졌단 마인드야.
야 근데 삼령이 쪽에 갖다 놓는 거 좋은데? 그냥 육림 배제하고? 어 센스 좋았다. 나이스.
어, 느리 온다.
이건 티티 해야겠다.
티티.
이러면 뭐 토스가 살짝 진짜 살짝 기, 기분 좋고
기분이 좋은가?
그냥 근데 이건 맵에 온, 온 이점이고 사실상 맵에 맵 치고는 좀 못 잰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어.
맞지? 아!
응 이게
아!
졌다.
잡혀서 아
아 이거 진, 진짜 컸다.
괜찮아.
아,
아, 근데 저게 조금 아쉬운 게 저 pylon이랑 캐논이랑 저것 때문에 저거 못, 못 지어가지고 히드라에 밀리는 거 아니야?
선질 찍었네. 아, 이 pylon 때문에?
캐, 어, 캐논 위치가 뭔가 반듯하지 않아서.
에.
음.
근데 lair인 것 같은데? 뭔가?
레어네. 다행이다. 여기 잘 밀려 여기.
굿.
아, 선질인 것도 봤다.
아, 봤네. 어? 못 봤나? 봤지?
아예 봤겠죠?
어, 본 거 같은데.
봤지.
링이.
봐서 뭔가 링,
근데 움직임이 못 본 것 같기도 하고.
그 질럿 따라가는데?
어? 근데 어 여기 이게 아, 봤네.
어?
어? 근데 왜 삼령이 그거 안 했지? 아, 가네 가네 가네. 어, 이거 모아서 앞마당 좋다.
오! 움직임 좋다.
음.
어?
어,
열한 시를 빼, 열한 시로 갈 수밖에 없잖아.
그치, 무조건 갈 수밖에 없지 이거는. 이러면 상대 체제도 다 보고 마음 편하다. 와, 방금 좋다. 앞마당 가스 파고 세 개.
우와.
어, 근데 돌아, 와, 이 움직임 뭐야?
어, 근데 바로 돌아오네.
아, 빠르긴 하다.
여기서 잘 싸울 수 있을까?
아, 이건 힘들 것 같은데? 링, 링이 너무 많다.
하나는 본진 가야지. 그치? 왜냐면 일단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 이러면 괜찮다.
와.
어, 다 봤다, 다 봤다.
어, 이거 보고 이제 오버, 오버만 잡으면 돼, 커세어로.
어, 너무 좋은데?
뭐 아직 spire도 안...
아, 순간적인 센스 너무 좋았다.
어, corsair 왜 안 찍어?
인구 막혔나?
오, 드론 하나 나이스.
어!
아, 히드라네.
어, 히드라 왔는데? 어, 근데 spire.
하에 땐?
근데 링은 너무 많이 찍은 것 같은데 나는 이거.
아까 그 유난히 형 빌드네. 이거 좋아.
유나
까다로워 이거.
인정.
저거 보면은 커세어 스탑하고 게이트 눌려서 질럿 많이 뽑아야 돼요?
아, 이거 보자마자 바로 테마카 올려서 스톰업부터 해야 돼. 저거 히드라,
스톰부터 해야 돼. 히드라에 밀릴 수도 있어갖고.
아.
히드라 엄청 빨리 와 저거.
음.
받고 히드라인 거 받고 overlord만 찾으면 돼. 아, 이거, 이거 근데 이거 overlord 안 잡으면 땡길 것 같은데?
어, 저거 못 잡으면 다크.
어, 오케이
어, 잡았다, 잡았다.
어, 다행이다.
오케이 나이스.
진짜 다행이다.
어.
그러니까 저거 만약에 맞지?
음, 저거 못 잡았으면 그냥 히드라 오면은 끝나잖아.
음.
잘한다 근데 확실히. 다크 두 마리 찍었네.
근데 다 보긴 한다.
어?
어? 열한 시에서 오버가 안 나온다면?
맞아, 오버가 없는 것 같은.
근데 나와도 저글링 와야 될 것 같은데 저거?
너무 세게 맞았다.
나와도 대놓고 썬다면?
어, 예, 예.
아, 딱 나오네.
잘하네 장형 역시.
그러네. 서로 자, 서로 너무 잘한다.
대처, 대처가 좋다.
와, 여기 게임은 진짜 숨 막힌다.
아니 근데 난 토스도 진짜 잘 째고 있는 것 같은데 투캐논으로.
아,
어, 그냥 아까 나랑 비슷하게 잘 째는 것 같은데? 다크 공업으로 썬단 마인드? 빼야돼.
까비.
아, 오버 속업됐어. 빼야돼, 빼야돼.
아쉽다.
로보티스 지었고 무난하다. 육회 찍고
응.
운영싸움 되려나?
뭐 드랍 이런 거 좀 어 spire 찍네. 다크아콘 찍죠.
이게 드랍도 좋고 저게 corsair를 안 모으니까 영뮤탈도 좋아 저게.
음.
근데 저게 근데 나는 근데 그 마인드야. 토스가 하나 뭐 배제하면 별로 안, 좀 빡세단 마인드?
음, 맞아 그것도.
templar 두 마리.
허세 앞마당 간다.
어?
노,
잠깐만, 이거 열한 시 저걸로 치는 거 되게 좋은데?
오 나이스.
어?
열한 시 쳐봐. Nice. Overlord 하나 찍고.
그치? 저 놓쳤어 저가.
어, 열한 시 가는 거 놓쳤다. 아, 저거 하나. 나이스.
어 열한 시 놓친 것 같은데? 놓쳤다 이거. Nice.
어, 놓쳤어 놓쳤어.
어?
지금 열한 시 가야 돼 corsair 형.
Nice.
어? 너무 좋은데?
지금 가면 이거 개털어.
Nice.
<gasps>
Nice 개 털었다. 나이스 컸다 이거.
이거 게임 터지는 수준이야 진짜로.
우와.
다크로 드론 하나
어, 너무 좋은데?
다크 빼고.
둘 셋 넷.
네.
와, 너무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와 개 털었다 진짜.
와, 미쳤다.
다시 빼고.
와, 도멘.
오늘 무슨 다크의 날인가?
와 질럿 세 마리 이거 뭐야?
와.
와, 너무,
버그 정신 나가는데?
너무 좋은데?
저건 깨졌는데? 아니, 끝, 저거에 끝났는데?
포기한다고 저거?
왜 이렇게 잘해?
아, 오, nice. Corsair 관리하고.
어, 빼자 빼자 빼자. 앞마당 가자 앞마당.
응, 응.
뮤탈이다.
그 전에 근데 질럿이 먼저 찌를 것 같은데? 뭐 셔틀 언제 뽑았대?
오?
와, 왜 이렇게 빨라? 어, 근데 앞마당은 끝났다.
이경민식이야 이거?
나이스!
어?
나이스 들어갔다! 까까까까까까!
와!
야!
이러면서 본진 다크!
본진 다크 나이스!
도멘!
와, 이거 학살 수준인데?
와, 경악이다, 경악.
아니,
어, 잘한다. 너무 완벽한데?
너무 잘하는데?
나이스 다크 드론 드론
이런 도멘이 있는 대와이비.
미쳤다.
와,
나이스.
와, 다크 드론 다 썰어버리고.
미쳤다.
야.
아니, 너- 아, 너무 잘하는데?
진짜 게임 멋있게 하신다.
잠깐만, 뮤탈 알겠지?
어?
뮤탈 모르면 또
모르는데? 커서
본진 또 살리고 그러면 좀 애매한데?
털리면 지는데? 어라?
어?
이게 좀 애매한 게 인구가 지금 비슷해.
아니 근데 본진 no cannon은 좀 오버 아니? 어?
어? 뮤탈 너무 많은데?
아, 잠깐. 본진 오면 좀.
아 큰일 났다. 아 근데 본진 cannon one cannon도 아예 없는데?
아.
어, 잠깐, 본진 다크.
어?
아니 근데 어 나이스.
아, 이러면,
이거 본다. 뮤탈 본다. 뮤탈 스톰? 차라리 여기 가지고 스톰?
스톰 스톰 스톰.
아,
아 아니야 이득 받. 아 이러면 이겼다 오히려.
아, 본진, 본진 다 털고 있잖아.
아 이러면 이겼어 오히려.
아, 됐다.
본진, 본진.
와 저게 본진 왔으면 졌는데
나이스.
와.
여기 병력 싸워줘서 이겼다. 와.
와, 뮤탈 컨해줘서 이겼어.
드라군 잡아봐.
와, 진짜 다행이다.
근데 이럴 때 너 본진에 캐논 깔아 두 개? 난 러커드라 이런 것 때문에 깔았거든 앞마당이랑.
어, 깔아, 깔아야 돼. 까는 게 좋아.
까는 게 맞지 원래는.
음, 무조건 깔아야 돼.
근데 재욱이 형 그냥 안 깐 거지.
불카드 이득 보려고 하네.
어, 앞마당도 저기 일 캐논, 가스 옆에 일 캐논 짓고.
맞지?
음, 무조건 해야 돼, 무조건.
와, 근데
본진에 two cannon?
어, 본진 투 캐논.
국민 오빠 혹시 영환쌤 많이 화나셨나요?
나?
영화쌤이요.
아니야 아니?
진영화 끝나고 나무라는데.
<laughs> 아이 그냥 피드백 해주려고 그런 것 같은데.
영화형?
아, 그렇겠죠? <laughs>
영화 형이 좀 많이 알려줬어, 낫짱은?
아직이요. 들어오신 지 그 막 그렇게 오래되시지 않으셨어요.
영화 형한테 잘 배워. 영화 형이 개념 왕이야.
넵.
나이스!
와!
나이스!
도멘! 도멘!
아, 역시 이게 토스가 맞다니까.
도메.
근데 맵이 좀 잘 떴다 이번에 근데.
어, 브릿지 딱 껴있고.
아, 근데 실력으로 이긴 거죠.
<laughs> 역시.
<laughs>
야, 야, 잠깐만.
너무, 너무 잘하던데요? 네, 실력 차이가 나.
아니, 주랑이 자기가 이길 때보다 더
<laughs>
찌라시에 박차를 가하는데?
좋아하는데?
아, 무슨 소리. 저희 스승님이니까 그렇죠.
어머머.
와이비, 대와이비입니다, 저희.
어, 재욱이 형
음, 음,
잘하긴 한다, 잘하긴 해.
인정. 아, 까비.
와, 와이비 우승은 변함이 없었다.
이러니까 와이비가 우승하지.
오, 인정.
어허.
대와이비.
매번 잘하는 것 같아 근데 약간 보성이 형 내는.
어, 질러.
야,
저거 정신없게 한 다음에 정면?
와, 근데 근데 이게 S급들은 한 번 움직임 놓치니까 게임이 가네 그냥.
아니 저게
약간 맘에 어 맘에 약간 그런 느낌이다.
계속 털어가지고 다크로.
맘에 그 놓친 느낌.
이제 뭐 진짜 개뽀록만 아니면은 어지간하면 이겼다.
드라군 개 많아.
변수 없다.
재욱이 형도 완전 안전하게 하네.
너무 깔끔하다.
그러니까 방 이연만 되면 끝이야.
저희 이거 이기면 끝난 거예요?
이,
끝났지 지금.
야?
거의 끝
이기면 끝.
거의 갔어.
이거 이겨도 끝. 어 이거 이기면 끝나. 아, 선입 계산할까?
<laughs> 해야겠는데.
좋은데.
어, 어 근데 어 이러시? 오케이.
잠깐만 이거 이거 템 다 먹히고 뽀록 터지 뽀록만 안 터지면 되긴 하는데.
아 방이요. 와 역시 도멘 잘하긴 한다.
어, 야,
야.
그럴 일은 없었다고 한다.
나이스!
와, 너무 잘하는데?
와. 와.
와, 질럿 바로 다시 히드라한테 붙는 거 멋있다.
우와, 이거, 이거. 와, 아, 진짜 잘한다.
든든하다 든든해.
어,
너 선생님 짱이더라.
<laughs>
그런데 이런 선생님 밑에서.
이겼다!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아.
나이스! 나이스! 미쳤다, 도멘!
와 나이스. 너무 좋은데요?
나이스! 아, 잘한다, 도멘.